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시문불승의 소개드리겠습니다. 건치사 년 이월 오십칠 세 어작입니다. 시문불승의 엽전 칠 년 계슈에서 고슈로 보내신 그 후지는 비모의 제삼 년에 상당하는 효양이로다. 무때 지관명경 전대미문의 뜻은 여하 답하되 원돈지간이니라. 무때 원돈지간의 의는 무엇이뇨? 답하되 법화삼매의 이명이니라. 무때 법화삼매의 심은 여하 답하여 대저 말대의 범부가 법화경을 수행하는 의에 두 가지가 있으니 일에는 치류중, 치류종의 계회, 이에는 상대종의 계회이니라. 무때 이 이름은 무엇에서 나왔느뇨? 답하되 법화경 제삼 약초유품에 가로되 종상체성의 사자이니라. 그 사자 중에 제일의 종의 일자를 일자에 둘이 있도다. 일에는 치류종, 이에는 상대종이니라. 그 치류종이란 석에 가로되 대저 마음이 있는 자는 바로 그 정인의 종이며 따라서 일구를 들음은 바로 요인의 종이고 저두 거수는 바로 연인의 종이니라. 등우는 그 상대종이란 번뇌와 업과 고의 삼도 그 당체를 누르고 법신과 반야와 해탈이라고 칭함이 이것이니라. 그 중에 치류종의 일법은 종은 법화, 법화경에 있다고 해도 소부는 또 이전의 경, 경들에도 통하도다. 묘라가로되 별교는 다만 치류의 종만 있고 또한 상대는 없노라. 우는 이석의 별교라고 함은 본의 별교는 아니며 이전의 원 혹은 타사의 원이니라. 또한 법화경의 정문 중 공양사리 이하 이십여 행의 법문도 대체로 치류종의 계회이니라. 무때 그 상대종의 심은 여하 답하되 지간에 가로되 어떠한 것이 문헌법인가? 생사즉 법신, 번뇌즉 반야, 결업즉 해탈이라고 들었노라. 삼의 이름이 있다 해도 그러나 삼의 체가 없으며 이는 일체라고 해도 그러나 삼의 이름을 세우니 즉 삼즉 일상으로서 그 실로 다, 그 실로 다름이 있을 수 없노라. 법신 구경하면 반야도 해탈도 역시 구경이며 반야 청정하면 여역 청정이고 해탈 자재이며 여역 자재이니라. 일체의 법을 듣는 것 역시 이와 같도다. 모두 불법을 구비하여 감수하는 바 없으니 이를 문헌이라고 이름하도다. 등우는 이석은 즉 상대종의 수법이니라. 그 뜻은 여하 답하여 생사란 우리들의 고가의 의신이며 소위 오음, 십이입, 십팔 계이니라. 번뇌란 견사, 진사, 무명의 사목이며 결업이란 오역, 십악, 사중 등이니라.
법신이란 법신여래, 반야란 보신여래, 해탈이란 응신여래이니라. 우리들 중생은 무시, 광겁으로부터 이래에 이 삼도를 구족하여 지금 법화경을 만나서 삼도 즉 삼덕으로 되느니라. 힐란하여 가로되 불에서 물이 나오지 아니하고 돌에서 풀이 돋지 아니하며 악인 악가를 느끼고 선인 선보를 낳음은 불교에 정해진 통례일진데 우리들이 그 근본을 찾아 구명하노라면 부모의 정혈, 적백, 이체 화합하여 일신이 되었으니 악의 근본, 부종의 근원이니라. 설령 대해를 기울여서 이를 씻는다 해도 청정해지지 않으리라. 또한 이 고가의 의신은 그 근본을 찾아보면 탐진치의 삼독에서 나오느니라. 번뇌 고가의 이도에 의하여 업을 만드니 이 업도는 즉 결박의 법이니라. 비유하면 새장에 넣은 새와 같은데 어찌 이 삼도를 가지고 삼불인이라고 하느뇨. 비유하면 분을 모아서 전단을 만든다고 해도 끝내 향기롭지 못한가 같도다. 답하되 그대의 힐난은 지극히 도리로다. 나는 이것을 분별치 못함이라. 다만 부법장의 제십삼 천태대사의 고조 용수보살 묘법의 묘의 일자를 석하되 비유하면 대약사가 능히 독으로서 약함, 약으로 함과 같도다. 등우는 독이라고 함은 무엇이뇨? 우리들의 번뇌업, 고의 삼도이니라. 약이란 무엇이뇨? 법신, 반야, 해탈이니라. 능히 독으로서 약으로 한다 함은 무엇이뇨? 삼도를 바꾸어 삼덕으로 함이라. 천태가로되 묘는 불가사의라고 이름함 등우는 또 가로되 일심, 내지, 불가사의경, 의는 여기에 있도다. 등우는 즉신성불 이라함은 바로 이것이니라. 근대 화엄, 진언 등이 이 의를 도치해서 제 것으로 하니 대투도 천하의 도인이로다. 물어가로되 범부의 위도 이 비법의 심을 알 수 있느뇨. 답하되 사사로운 답은 소용이 없노라. 용수보살의 대론에 가로되 구십삼이니라. 지금 누진에 아라하니 오히려 작불한다고 함은 다만 부처만이 능히 아시도다. 논이란 올바르게 그 일을 논해야 하며 헤아려 알 수 없도다. 그러므로 희론치 말지어다. 만약 부처를 구득할 때 곧 능히 요지하도다. 여인은 믿기는 하여도 아직 알지 못하도다. 등우는 이석은 이전의 별교의 십일 품에 단무명, 원교의 사십일 품에 단무명의 대보살, 보현, 문수 등도 아직 법화경의 의를 모르니 황차 장통 이교의 삼승애랴, 황차 말대의 범부애랴 라고 하는 논문이니라.
이것으로서 감안할 때 법화경의 유불여불 내능구진이란 이전에 회신멸지의 이승의 번뇌 업고의 삼도를 누르고 법신 반야 해탈이라고 설하니 이승은 오히려 작불하고 보살 범부도 역시 이와 같다고 석하느니라. 고로 천태가로되 이승 금패함을 이름하여 독이라 하며 금경의 기, 길을 얻음은 즉 이는 독을 바꾸어 약으로 하도다. 논해가로되 여경은 비밀이 아니며 법화는 바로 비밀이니, 비밀이니라. 등우는 묘락가로되 논해가로되 라고 함은 대론인이라고 우는 묻되 그와 같소이다. 이를 듣고 무슨 이익이 있느뇨? 답하여 가로되 비로소 법화경을 듣느니라. 묘락가로되 만약 삼도 즉 이는 삼덕이라고 믿으면 역시 능히 이사의 강을 건너는데 하물며 삼계에 있어서랴 라고 우는 말대의 범부가 이 법문을 들으면 오직 나 일인만이 성불함이 아니라 부모도 또한 즉신성불하리니 이는 제일의 효양이로다. 병중의 몸인고로 위세하지 못하오. 다시 또 말하리라. 건치사년 태세 무인 이월 이십팔일 독희전 일 년 화합 시문불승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